0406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화면 올릴게요. 됐죠? 자, 좀 어렵습니다. 2차 방정식에서 중근을 가지면 여기까지 가정이죠. 중근을 가지면 그래서 판별식이 0인 거예요. 여기가 2가 있어서 짝수 공식을 썼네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아까 얘기했던 곱셈 법칙이 또 나와요. 얘가 제로가 된다고 하네요. 면이잖아요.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이 제로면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느냐. 얘가 제로가 되려면 ABC가 실수이기 때문에요. 여기가 제로, 여기가 제로, 여기가 제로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A, B, C가 다 같아야 돼요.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두 번째, 이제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을 가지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 방금 요거했던 게 0보다 크면이에요. 그러면 A는 B가 아니기만 하면요. 요게 B가 C랑 돼도 C랑 A가 같아도 0보다 크죠? 그래서 A가 B가 아니면 돼요. 나머지는 don't care죠. Don't care. 이런 구조가 돼요. 그래서 B랑 C랑 같아도 D는 판별식 0보다 크다. 그래서 얘도 참이 됩니다. 2차 방정식 허근을 가질 수 없다. 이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이 공식을 그대로 이렇게 썼어요. 썼는데 얘가 0이 되는 경우랑 0보다 큰 경우뿐이 없어요. 0보다 작은 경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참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